안녕하세요, 힐링수영입니다. 오늘은 수영 전후 일어나는 회원 유형별 여덟 가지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수형. 우리는 흥이 많은 민족답게 노래 부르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하지만 노래는 때와 장소를 가려서 해야 하는 법. 유독 옷을 갈아입을 때마다 노래를 부르는 이를 가끔 만납니다. 기분이 좋을 때나 슬플 때나 그의 레퍼토리는 항상 발라드, 매년 계절마다 그의 가사는 항상 감정선이 담겨 있습니다. 여름에는 아로하, 가을에는 가을 타나바, 겨울에는 눈의 꽃, 아, 어제부터 벚꽃 엔딩 시작했습니다. 수영이 끝나고 샤워실에서 머리를 감을 때는 조용히 자기 할 일만 합니다. 이 모든 것을 분석했을 때 가수형은 무엇인가 일을 하기 전 입으로 긴장을 완화시키기 위해 자신만의 루틴, 노래를 통해 오늘 할 일을 상상하고 몸의 긴장은 줄이며 흥은 적당히 돋구면서 마인드 컨트롤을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런데 꼭 여기 와서 노래를 불러야 되겠니? 둘째, 포세이돈 형. 포세이돈 형은 주로 수영을 처음 배우는 회원들에게 나타납니다. 수영하기 전 샤워하고 수영복 입고 물에 들어간 것은 알겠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수건은 어쩌지? 일단 수영부터 하고 나중에 생각하자. 사물함에 옷과 수건을 함께 놓고 그대로 수영하러 갑니다. 수영을 마치고 수건이 사물함에 있습니다. 마치 물의 신 포세이돈처럼 주변에 물을 뿌리며 젖게 만드는데요. 사물함까지 후다닥 뛰어가기도 그렇고 그래서 걸어갑니다. 온 사방에 물의 흔적을 모두 남기고 수건만 살짝 빼온 뒤에 다시 샤워장으로 들어갑니다. 물기가 있는지 모르고 그 자리를 밟은 사람들은 미끄러지거나 양말에 물이 흥건히 젖어 있습니다. 포세이돈 형의 지나간 피해는 소음 피해 가수형보다는 크며 한번 미끄러진 무릎과 허리는 회복하는 데 큰 시간이 걸립니다. 수건에 금가루가 붙어있지 않는 이상 아무도 훔쳐가지 않으니 항상 수건은 빼서 미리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셋째, 휴대폰 중독형. 수업 들어가기 전에 폰으로 봐야 할 것이 얼마나 많은지 인스타, 유튜브, 네이트 기사 순서대로 쭉 보다가 재미있는 영상이 눈에 띄면 그날 수업 시간보다 탈의실에서 폰 만지는 시간이 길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좁은 탈의실 옆에 사람이 옷을 갈아입던 물건을 꺼내던 상관없이 자신의 휴대폰에만 몰두를 하게 되죠. 이게 뭐가 문제냐면 옆 사물함에 다른 회원이 옷을 갈아입을 때 공간이 나오도록 비켜주거나 자리를 양보해줘야 되는데 옆에 누가 오는지도 모르고 상대방이 잠깐만 비켜주세요. 아이고 실례합니다. 라고 말이 나올 때까지 움직이지 않거든요. 장기간 서 있으면 다리가 아프니까 아예 그 자리에 앉아서 돗자리 펴놓고 시간 보내는 분들 많습니다.
항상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이 필요한 현대 시기입니다. 넷째, 나는 왕이 올시다 형. 나는 왕이 올시다 형은 주변에 사람이 없거나 환경 변화에 따라 유독 목소리가 커집니다. 샤워실에 욕탕이 있다면 따뜻한 물에 들어가는 순간 어흠, 야, 뜨끈하이 징이네. 찬물 들어가면 물을 몸에 부으면서 어이구 시원하다 시원해. 냉수 마찰에 이어 잠수를 통해 뼈가 시리는 냉탕 체험을 입으로 느낍니다. 수영장 물에 들어가면 어허, 아이고 아이고 어이 좋다. 기압 넣고 바로 전투 수영 들어갑니다. 나는 왕이 올시다 형의 수영장 기압을 통해 오늘 물이 찬지 미지근한지 거의 구십 퍼센트 맞추는 그는 인간 체온계나 다름이 없습니다. 수영이 끝나고 극개운함을 로션 하나로 얼굴과 몸을 착착 소리나게 때리면서 하루를 마무리하지요. 다섯 번째, 수다형. 수다형은 수영을 하러 온 곳인지 말을 하기 위해 온 곳인지 구별이 잘 가지 않습니다. 수다형의 수영을 하러 남들보다는 한 시간 일찍 오게 됩니다. 한 시간 일찍 와도 수영을 배우는 시간대가 정해져 있어 입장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항상 미리 대기하고 있습니다. 수영장 데스크 앞에 넓은 테이블에 오늘 회의를 시작합니다. 오늘의 회의는 누구네 남편 바람난 이유, 쪽집게 학원의 위치, 머리 좋아지는 약 등 남편과 자식 이야기로 부족하면 옆집 사는 이야기까지 스토리텔링이 이어집니다. 사람이 모일수록 같은 이야기가 재탕되지만 들어주는 사람, 말하는 사람이 계속 있기에 입장 전까지 이야기가 끝나지 않으면 탈의실 안에서 본격적인 입담 레이스를 재시작합니다. 이제는 수영을 배우러 왔는지 친목을 하러 왔는지 구분이 안 갈 정도입니다. 수영이 끝나고 아까 끝나지 못했던 이야기는 근처 카페에 가서 다시 시작을 하는 수다형이었습니다. 여섯 번째, 헬창형. 헬창형은 수영장 들어오기 전에 스스로 몸이 만족이 되어야 물에 들어갑니다. 몸에 대한 자부심이 있는 사람들은 탈의실에서 맨몸 운동을 통해 충분한 근육 펌핑을 하여 수영장에 들어옵니다. 아무도 보는 사람은 없지만 우람해진 가슴 근육과 팔 근육은 그 누구보다 수영을 잘할 것 같은 자신감을 불러일으키고 펌핑했으니 수영으로 유산소 운동 딱 때리고 단백질 쉐이크를 먹는 상상을 하며 끊임없이 탈의실에서 몸을 만들어갑니다. 수영 후에 운동이 살짝 부족하다고 느껴진다면 샤워기에 물 틀어놓고 그 아래에서 팔굽혀펴기 시작합니다. 오늘 여기 수영하러 온 사람들 중에 가장 많은 운동량을 소화하였다는 생각에 거울에 비친 자신의 상체가 굉장히 만족스러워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스캔 결과 자신보다 몸 좋은 사람을 찾지 못했기에 내일이 더 기대되는 헬창형이었습니다. 일곱 번째, 인플루언서 형, 유명인이 되고픈. 자, 인플루언서 형은 수영을 배우는 것인지 수영을 배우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온 것인지 구분이 잘 안됩니다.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수영장 가기 전에 에스엔에스에 샵 수영, 샵 첫수영, 샵 수영 다이어트, 샵 수영 시작 등 주변 나를 아는 지인은 물론 나를 모르는 사람도 내가 수영을 앞으로 배울 것이라는 이 시작을 공개합니다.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그러면 댓글에 아우 대단하다, 배우고 나도 가르쳐줘, 올여름 바다 수영 오케이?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자신의 수영 시작 포부에 많은 사람들이 좋아요와 댓글 응원이 달림으로써 없던 힘도 저절로 생겨납니다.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수영 첫날 생각보다 수영이 본인과 맞지 않았습니다. 코와 입안에 물이 들어올 때마다 너무 힘이 들고 고통스럽고 운동 끝나고 음식도 덜 먹으며 다이어트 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라면과 고기에 손이 가서 살이 더 찌는 기분인 것 같습니다.
I'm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인플루언서 형은 주변 사람들에게 수영 응원 메시지는 물론 게시글로 인해 계속 다닐지 그만둘지 고민 중에 있다가 아까 먹은 음식이 잘못됐는지 열이 나면서 배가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 Well, I just wanna be happy. How to get there? Hmm, glad that you asked me. I think it's different for everyone. Some of us need work, others need fun.
진단 결과 폭식으로 급성 장염으로 인해 링게를 맞고 병원에 하루 종일 누워 있었습니다.
Some of us need purpose to overcome. But try to do what you love when it's said and done. 'Cause there's so many differences in each of us. Trust your gut, it can show you what you want.
우리의 인플루언서 형, 이럴 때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이럴 때는 누워서 링겔에 꼽혀있는 자신의 모습을 올리면서 샵 수영포기, 샵 급성장염, 샵 운동무리, 샵 아무나 병문 나오세요. 다시 한번 주변에 뜨거운 관심을 주는 게 좋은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은 형이었습니다.
이러다가 효소 공구 들어오는 거 아니야? 라고 내심 기대도 해보죠. 여덟 번째, 스컹크형. 샤워실에 들어가면 샴푸, 바디, 폼 클렌징, 린스 등 다이소 가면 다 살 수 있는 목욕용품을 활용합니다. 하지만 목욕용품이 아닌 음식에 맛을 첨가하는 식초를 목욕용품으로 착각하여 항시 들고 다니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실 식초를 물과 섞어 머릿결에 몇 방울 뿌리면 비듬이 사라지고 윤기가 생기고 하는 방법이 틀리지는 않으나 그보다 더 좋은 샴푸와 린스로 대체가 가능한데 유독 민간요법에 맹신하는 사람들은 식초를 항상 들고 다니며 목욕할 때마다 온몸에 바르고 샤워를 합니다. 좁은 공간에서 식초 특유의 냄새가 모든 사람들의 표정을 찡그리게 만들죠. 평소 식초 냄새에 익숙한 사람들은 이게 뭐가 역하냐라고 말하지만 이 식초 특유의 시큼한 냄새 대부분이 싫어합니다. 그래서 머리에 식초 뿌리는 회원 주변에는 사람들이 모여들지 않습니다. 꼭 식초를 머리와 몸에 발라야 한다면 대중시설이 아닌 집에서 하시기를 바랍니다. 뒤를 돌아보니 고운 피부를 갖기 위해 오이팩을 덕지덕지 이 붙인 회원님도 계시네요. 먹는 음식은 우리 입에다가 양보합시다. 이상 인간 스컹크 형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수영장 들어오기 전 또는 수영 후에 회원들의 특징을 여덟 가지 유형으로 나눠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유형에 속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많은 공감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